불법을 믿는다는 것은 자신이 곧 부처임을 믿는 것이며 부처의 삼신을 모두 갖추고 있음을 믿는 것이다. 삼신이란 보신, 화신, 법신을 말한다. 그렇다면 이 도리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음을 바로 알아 근본에 통달하면 성품은 언제나 작용 가운데 있다 하셨다. 그렇다면 본이란 무엇인가? 본지풍광이라 하니 범부와 성인이 함께 머무는 자리이다. 용이란 무엇인가? 주변법계라 하니 그것이 곧 부처의 삼신이다. 그렇다면 성품이 작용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육신을 변화시켜 보신으로 삼는다. 육신이란 잡념과 조작으로 인해 업을 따라 과보를 받는 몸이다. 보신이란 인연을 따라 서원을 세우고 그 서원을 수행함으로써 세상에 머무는 것이다. 잡념을 바꾸어 법신으로 삼는다. 잡념은 범부의 마음이요, 억념은 성인의 마음이다. 잡념은 한 생각 한 생각이 자신을 이롭게 하는 것이고, 억념은 한 생각 한 생각이 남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자타가 함께 이루어지고 그 마음이 법계에 두루 미쳐 고통이 있으면 구제하고 어려움이 있으면 돕는다. 비록 범부의 마음이라도 생각이 항상 중생을 향하고 그 마음의 크기가 허공을 덮어 법계에 두루 미치니 자비의 억념으로 모든 중생을 원융하게 감싸며 잡념이 곧 법신으로 변한다. 조작을 변화시켜 화신으로 삼는다. 범부의 조작은 자신을 위한 것이고 화신의 조작은 남을 돕고 중생을 대신해 고통을 받는 것이다. 비록 범부의 몸일지라도 고통받는 중생이 있는 곳마다 나아가 위로하고 어려움을 겪는 이가 있는 곳마다 나타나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한다. 이렇게 알면 자신이 범부라는 집착을 깨뜨릴 수 있다. 그러나 이미 집착을 놓고 부처의 일을 행하면서도 나는 범부다 라고 하면 그것 역시 집착이고 나는 부처다 라고 하면 그것은 교만이다. 범과 성을 모두 놓아버려 마음이 탁 트이고 나와 남이 없으며 성품이 작용하여 어느 곳에도 있지 않다. 화엄경에서 선재동자의 53 선지식 참례는 위로는 성취할 부처도 없고 아래로는 제도할 중생도 없으며 가운데로는 끊어야 할 번뇌도 없다 는 뜻을 보여준다. 모든 것에 머물지 말고 마음은 안인에 머물며 인연 따라 응연하되 뒤집힌 망상 없이 곧바로 실천하라. 하루 24시간 내내 한결같이 생각을 분명히 알아차림으로 살고 임종할 때에도 그와 같다면 그때 바로 자성을 보아 성불할 수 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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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